마스비달 쪽으로 경기가 기울 수도 있다. 마스비달 대 번즈, 길버트 번즈.
길버트 번즈. 예.
이 시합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는 무조건 길버트 번즈.
무조건.
무조건.
왜 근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니 뭐 그러니까 마스비달은 펀치로 이겨야 되는 애인데 길버트 번즈 맷집 좋지 않아요? 잘 안 가고 닭돌하고 태클하고 맞짱 뜨고 이렇게 좀 겁나게 터프한 스타일인데
맷집이 옛날에는 별로 안 좋았어. 뭐 이제 댄후커한테도 KO 당한 적이 있고.
옛날 안 좋았었나? 음.
근데 지금은 체급을 아마 이제 올리고 나서부터는 맷집이 좋아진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최근에 그 치마에프 헷갈려.
치마에프?
치마에프랑 완전 멋있는 싸움 했었잖아요.
아, 그쵸. 치마에프랑 이제 난타전 싸움에서는 번즈가 사실 앞섰다라고 볼 수도 있죠.
거의 뭐 그런 상황. 왜냐면 그 또 치마에프가 더 크잖아요.
음,
그거 잘 파고 들어가지고 막 싸워버리고 뭐 이런 맷집도 좋았었던 것 같고 그러면서 타격하다가 레슬링 하는 옵션이 있으니까 분명히 마스비달은 이제 멀리서 이제 길게 보면서 요리조리 피면서 타격을 하려고 하는데 그거 이렇게 몇 번 박다가 똥태클해서 또 이렇게 레슬링 싸움을 하게 되면 이거는 뭐 3라운드잖아요, 이번에 또.
음, 그치, 그치. 음, 음, 그쵸, 예.
그렇게 되면 길버트 번즈가 이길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어, 저는 길버트 번즈가 어떤 식으로 싸우느냐에 따라서 조금 이 경기 양상이 확 바뀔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왜냐면 길버트 번즈가 이 주먹에 뽕이 좀 있거든요. 주먹 뽕이. 나는 씨발 하드펀치야. 이 뽕이 좀 있거든. 근데 제가 볼 때 길버트 번즈는 grappler예요.
아, <laughs> 맞아요. 본투 grappler인데.
이게 타격의 파워는 좋지만 스킬이 좋다라고 말할 순 없어. 마스비달에 비해.
그렇죠.
왜냐면 치마에프는 그냥 씨발 무식하게 자기 reach 믿고 자기 사이즈 믿고 그냥 다리 받고 그냥 다리 받고 난타전을 깠으니까 번즈의 주먹이 맞았던 거고, 마스비달은 제자리에서 같이 치는 애가 아니거든.
음. 그렇죠. 걸린 거지. 그렇죠. 아. 그렇죠. 그
마스비달은 치고 빠지는 애예요.
감각이 다르죠. 타격 감각이.
그치.
예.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이제 in and out이 가능한 파이터기 때문에 만약에 길버트 번즈가 이 주먹봉에 심취해서 마스비달을 존나 패려고 이 심리적으로 또 마스비달이랑 싸우는 선수들은 심리적으로 뭔가 이런 거 좀 막 빡돌고 막 이런 거 좀 있잖아.
음. 음.
그래서 막 이렇게 휘두르기 시작을 해서 에너지를 소모하기 시작한다? 타격전에서 마스비달 쪽으로 경기가 기울 수도 있다.
음. 음.
하지만 길버트 번즈가 작정하고 레슬링하면 길버트 번즈가 존나 꽁승한다.
음. 그렇죠.
작정하고 레슬링하면 꽁승하는데 괜히 막 씨발 막 요거 한번 보내보겠다고. 그러면은 마스비달이 가져갈 수도 있다라고 봐요.
그렇죠. 아마 대부분의 주짓대로 레슬러들이 근데 이게 좀 타격뽕 붙어가지고 하다가 한 대 맞잖아요? 존나 똥태클 다시 해요.
아, 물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맞아.
예.
그래서 초반 그 1라운드 이제 타격전 상황에서 그림을 좀 보면 대충 어떤 식으로 이제 경기 양상이 흘러갈지 대충 좀 보일 것 같다.
그치. 맞아요. 어차피 뭐 마스비달이 레슬링 할 건 아니니까.
그럼요.
마스비달은 뻔해.
뻔해.
뻔한데 이제 번즈가 뭘 들고 오냐. 그거가 되게 궁금하네요.
번즈는 이제 그냥 자기의 뭐 이런 잡념을 다 버리고 잘하는 것만 해야 꽁성한다.
그러니까.
잘하는 것만 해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저희 번외 게이치 대 PGF.
네.